우리들 인생길에 마주한 이야기 하나로 삶을 향기롭게 만들어가는 시간, 마음훈련의 시간, 불문입니다. 전쟁은 국가 혹은 그에 준하는 교전단체 간의 무력을 사용해서 자국의 상대적인 권력을 증진시키거나 적대 세력을 토벌하는 행위를 말한다고 하는데요. 자국의 이익을 위해 생명까지 앗아가는 전쟁은 종교적으로 볼 때도 절대로 용납할 수 없는 악업입니다. 전염병이나 기근 또는 자연재해처럼 전쟁은 인류를 괴롭히는 재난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지금 이 순간에도 세계 곳곳에서는 전쟁으로 인한 참혹한 현실이 만들어지고 있다는 사실, 저도 정말 안타까운 마음입니다. 전쟁의 반대말, 바로 평화죠. 세상의 평등과 평화를 강조한 부처님께서는 일촉즉발, 이 전쟁의 순간을 화해로 바꾸신 적이 있는데요. 오늘은 그 이야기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처님께서 어느 날 고향을 찾았을 때의 일입니다. 마침 로히니 강을 사이에 둔 사카야족하고 꼴리야족 군대가 전쟁을 벌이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해 가뭄이 들자 아, 제 논에 먼저 강물을 끌어대는 문제로 백성들 간에 사소한 다툼이 벌어졌는데 그것이 점점 커져가지고 전쟁까지 비화된 것이었죠. 이를 본 부처님이 전쟁터 한가운데로 걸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어, 이때 이 양측 군대가 모두 다 당황을 하기 시작했어요. 특히 사카야족은 자기 부족의 성자인 부처님을 알아보고는 안절부절 못했죠. 그때 용감한 사카야족 한 사람이 외쳤습니다. 우리가 부처님 앞에서 사람을 죽일 수는 없다. 차라리 꼴리야족의 칼에 맞고 불에 타 죽더라도 응전하지 말자. 사카야족의 병사가 하나둘 병기를 벌이자 이번에는 부처님을 알아본 꼴리야족도 무기를 내려놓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부처님이 두 부족의 군대에게 물었습니다. 여러분들은 무엇 때문에 전쟁을 벌입니까? 그랬더니 물 때문입니다, 부처님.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물이 얼마만큼 값어치가 나갑니까? 그 물로 벼를 키워 한 해 먹을 식량을 마련합니다. 라고 대답했죠. 양쪽 병사들의 목숨과 피는 얼마만큼 값이 나갑니까? 하고 부처님이 다시 묻자 값으로 정할 수가 없습니다, 부처님. 이라고 대답을 했어요.
부처님께서는 작은 가치의 물 때문에 값을 따질 수 없는 목숨을 잃고 피를 흘리는 것이 어찌 옳겠습니까? 라고 이야기를 했죠. 이 이야기의 깨달음을 얻은 양쪽 장군들은 서로 화해를 하고요. 물을 나눠 쓰는 방안을 의논하기 시작을 했고 결국 전쟁은 그렇게 막을 내렸습니다. 우리는 가끔 어리석게도 정말 중요한 것은 소홀히 하고 또 작은 일에는 목을 매는 그런 경우가 있죠. 자신이 처한 상황에 빠져서 잘못 판단할 때도 있고요. 또 자신의 인생이 아닌 남의 인생을 사느라 바쁠 때도 있죠. 물론 이 세상을 살아가는 한 문제는 있기 마련입니다만 자신에게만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그 문제가 정말 중요한 것인지도 잘 살펴봐야겠죠. 그 일이 그렇게 큰 일이 아닐 수도 있고 또 작은 일인데 자신이 일을 점점 점점 크게 키울 수도 있습니다. 물 때문에 생명을 바치고자 하는 저 사람들과 마찬가지죠. 자, 그럼 여기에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여러분은 자신의 인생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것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